자, 유튜브 어린이들, 성생이들, 자, 화면 봐봐. 어? 보시면 알겠다시피 시청자가 만든 어, 게임이에요. 제목 봐봐. 녹즙 왕만이 옮기기래. 그러면서 여기 내가 있고, 여기 타지리가 있고, 김성근 감독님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뒤에 나가라고 돼 있어. 어, 이렇게 이렇게 뭐 르리 왜 자, 나가.
자, 늘, 늘, 나가. 나가.
자, 이렇게 나와. 어, 자, 시청자가 제작한 게임이야. 자, 가, 가 보자고. 응? 어. 자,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보죠, 해보도록 하죠.
자, 늘.
음. 아, 뭐야 이게? 아, 그 징그럽게 이게. 아, 이거 혐오스러워. 이게 뭐야 이게. 코, 콧구멍을 이게. 아, 시간 제한 모드와 N 밀리 내기 모드. 어, 시간 제한부터 한 삼 분으로 해볼게요. 빰, 빰, 빰. <laughs> 어, 난 잠깐만. 뭐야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어, 뭐야. 어, 자, 이렇게 해서. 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뭐야. 이렇게 해서 저기, 어, 뭐야 이게. 뭐야, 쏟아진 거야? 아, 뭐야, 아, 없어? 어, 뭐야, 지금 삼백 밀리리터 타지리 갖고 있네? 어, 부딪히, 아, 부딪히면, 아, 걔는, 아, 타지리는 녹즙을 뿜고 있구나. 입으로 가, 입으로, 아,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일단 해봐야 돼. 자, 일단 해봐야 돼. 어, 자, 일단 해보고. 빨리, 빨리. 아이고, 이거 쏟아졌다, 이거. 다시. 어. 아, 이거, 잠깐만, 나는 스페이스를 눌러야 되는 거. 아, 이거 피해야 돼. 아, 저, 또 쫓아내. 또, 잠깐만, 쫓아오는데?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야, 그, 잠깐만, 이게, 아니, 게임이, 잠깐만, 좀 어려운, 좀, 좀, 좀 이상해. 좀 어려운 것 같은, 어. 아니, <laughs> 잠깐만, 이거 부딪히잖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렇게 어려워. 자, 부, 예, 부딪혀, 오, 오지 못하게 하자. 오지 못하게. 타지리와 부딪혀서 녹즙기로부터 멀리 떨어뜨리라고. 어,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지금 일단, 일단 시험 삼아 해보는 중이에요. 자, 일단 시험 삼아 해보고. 어. 아이고, 이거, 이거, 참, 너무 어려워. 아이씨. 아니, 뭐, 또, 왜 이렇게 제가 나보다 스피드가 빠른 것 같아? <laughs> 참, 저 다음에. 아, 잠깐만요. 지금 뭐 게임이 좀 어려운 것 같아. 게임은 간단한데. 어, 저 다음에 이제 눈물 나오는데, 이제 막, 이 콧물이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어, 자, 일단 다시 해볼게요. 다시. 천이백으로 한번 해볼게요. 천이백으로 먼저 채운 플레이어. 삼천 밀리리터. 아, 아. 오케이. 그러면은 부딪혀서 쟤를 뭐, 어차피 해도 멀리 떨어뜨려.
왜 트수들은 귀여운 캐주씨를 해망망측하게 개조를 하는 걸까?
어. 어. 자, 아니, 이게 멀리 떨어뜨려.
좀처럼 이해가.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나 먼저다. 아, 이거, 얘 나보다 스피드가 빠른 거야. 어, 잠깐만, 같이. 어, 잠깐만. 이거, <laughs> 이거.
와, 일단 지금 한번 했어요. 어, 동점. 근데 천이백을 먼저, 어, 하는 거예요. 어. 근데 내가 스피드가 좀 빨라야 돼. 음. 오케이. 어. 오케이. 자, 부금이 이상한 부금이 나와요. 오케이. 나 먼저다, 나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 못 가겠어. 오케이. 오호, 나이스. 오케이. 자, 어. 자, 봤어요? 어, 야, 오지마. 어, 이기고 있어. 아, 나이스네. 아이씨, 쟤는 내가 먼저 하면 또 쫓아오네. 어, 가, 가, 가. 멀리, 멀리 쭉, 어, 쭉쭉. 어. 자, 바로 이 섭렵을 했어. 오케이. 하고, 아, 이거 근데 제가 나보다 스피드가 빠른 것 같아. 어, 오케이. 지금 내가 이기고 있어. 한 번만 더 하면 돼. 어, 한 번만 더. 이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음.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유, 가져가자, 빨리. 어, 차라리 빨리 가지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아, 나이스. <laughs> 그냥 간다. 아, 이겼다.
어, 나이스.
어, <laughs> 나이스. 이겼다면이야. 아, 오케이. 자, 단 두 판 만에, 어, 단 두 판 만에 섭렵을 해버렸네. 음, 벌써 섭렵을 했는데, 요거 시간 있잖아요. 삼 분으로 할게요. 시간 제한 모드로 한번 승리를 쟁취해보도록 합니다. 내가 이기겠다고 하는 사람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네. 그만큼 나를 믿네. 자, 삼 분 모드로 갈게요. 빰, 빰. 자, 일단 뭐 이거, 이거 뭐지 하는 방법은 알, 바, 바로 알아냈어. 자, 밑에 근데 설명이 좀 그래. 뭐 하면 더 부딪혀서 없애면 돼. 음. 음. 자, 근데 삼 분이라서 이게 좀 시간이 좀 그러네. 오히려 시간 제한 없는 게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일단 내가 먼저 한번 보내고, 어, 멀리 보내야 돼. 멀리 보내, 멀리 보내고, 스페이스! 오케이. 내가, 내가, 내가 하고, 하고, 오케이! 못 오겠다! 나이스! 자, 거의 이김 확정. 거의 축구, 거의 축구 비슷해. 어. 한 번도 못 이게. 어, 네. 자, 이게 뭐, 이제, 어, <laughs> 못 가고 가니? 내가 먼저 가져왔지? 어, 쫓아오는 거 봐. <laughs> 나 가져갔는데, 나 가져갔는데. <laughs> 자, 격차가 벌써, 어, 육백까지 벌어졌어. 어. 자, 처음엔 되게 어려운 줄 알았는데, 하는 방법을 발견하니, 어, 별거 아닌 게 돼버렸어. 시간 끌게 해도 돼. 자, 침대 축구에, 아니, 뭐지? 그 뭐지? 침대 축구, 어, 침대 축구 할까? <laughs> 어, 오늘 저 일본이 졌어. 일본이 저기 그 코스타리카한테 져가지고 지금 침대 축구 하면 되는데, 침대 축구로. 어. 자, 하고! 아하! 못 집어넣네! 자, 거의 해트트릭을 했네. 자, 이제 침대 축구 하면 될 것 같아. 자, 침대맨. 어, 오늘 일본이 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침대 축구 하면 되겠구만. 이거 뭐 그냥 하면 되겠구만, 이거. 어, 시간도 결국 섭렵을 했어. 음, 어, 그래요. 제가 지금 침대 축구 중이야. <laughs> 근데, 자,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하는 방법을 이미 섭렵을 했기 때문에, 어, 위로 가. 어, 뭐 먼저 하면은 뭐, 어, 가. <laughs> 뻘렁했니? 응, 간단하게, 응, 가. 응, 응, 가. <laughs> 자, 아, 거리상, 아, 아, 어디 갔어? 나 왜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어. 근데 좀 약간 이거 내가 유리하진 않은 게 이미 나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돼. 어, 눌러. 어이씨. 음.
자, 부금이 이상한 게 나오지만. 자, 지금 헷갈리니까! 도배하지 마. 어. 자, 도배하지 마. 아, 삼백 밀리리터 늦게 했네. 자, 지금 아이구난이, 지금 그 아이구난이랑 지금 도배하면 안 돼. 시간 없어. 어. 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으! 아, 오케이. 어이씨, 겨우 이겼, 어이씨, 겨우 이겼네. 자, 어. 자, 나이스. 자, 롤로.
어, 나이스.
어. 이게 뭐니, 이게. 자, 자, 이겼어. <laughs> 근데, 어씨, 마지막에 저기 뭐지? 어, 그래도 섭렵을 했습니다. 섭렵을. 어, 약간 근데 저기 뭐지? 약간 방심하면은 줄어드네. 어, 영 대 삼천 밀리리터로 스트하기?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그건 좀 힘들지. 뭐라고? Alt 에프 포 누르면은 Easter egg가 있다고? Alt 에프 포? Alt 에프 포가 Easter egg가 있어? 한번 해볼게요. 없네. 그냥 꺼졌네. 그 잡아 죽여버려 지금! 어떻게 할지 지금 생각 중인데 저 밴이야 밴! 어? 지금 바빠 죽겠는데 그냥. 어? 어. 자, 좋습니다. 이미 이 게임을 금방 섭렵을 했는데 뭐 시청자가 만든 거, 어, 오 분 플레이하니까 끝났어. 어, 근데 이제 재미를 위해서 이기는 건 이제 문제도 안 되고, 어, 퍼펙트로 이기기 하는 작전 해가지고 이거 미션에 천이백 밀리리터로 스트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 삼천으로는 할게요. 삼천으로는 하고, 자, 이번 판에 자, 천이백 대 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로 갈게요. 근데 하-, 방심하면 안 돼. 어. 근데 거의 뭐 이제 섭렵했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천이백 대 영이 가능하면 천오백 대 영도 가능하고 삼천 대 영도 가능할 것 같아. 일단 삼천으로, 어, 삼천으로는 하되, 어, 천이백이 목표입니다. 하, 점수를 하나도 안 주는 거지. 완전 퍼펙트. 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잘 만들었네 이거. 학교 컴퓨터실에 저기 뭐지? 깔면 되겠다. 야. 어? 야, 누가 이거 저기 그 저기 그 투게더에 있으니까는 학교 컴퓨터실에 깔아놔. 어, 십 분, 십 분 만에 하기 좋다, 야. 어? 어. 어. 학교 컴퓨터실에 있는 게임이 되, 됩시다. 어? 딱 좋네. 응? 응. 컴퓨터실에 넣어. 어? 깔아놔. 어, 투게더 있어. 어? 오케이, 저 멀리 보내는 게 나아. 좋아. 오케이, 좋아요. 하고, 자, 넣고 뽕! 하하, 좋았어. 어. 아, 이게 하는 방법이 있네. 저 측면으로 쭉 밀면 되네. 오케이. 그럼 뭐 천이백이 문제가 아니네. 학교, 학교, 학교 컴퓨터실에 깔아놔. 어? 그 저기 랜섬웨어처럼. 어? 어. 자, 랜섬웨어처럼 깔아, 어, 요렇게 측면으로 보내면 최대한 멀리 보내면 될 것 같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멀리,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오케이, 좋아. 이러면은 오케이! 나이스! 아, 이런 뭐 삼천까지도 가능하겠는데? 어, 하는 방법을 측면으로 보내면 돼요, 최대한. 어. 자, 완전 바로 섭렵했어. 두 판 만에, 세 판 만에 바로 게임을 섭렵을 해버리는. 음. 오케이. 더 이상 의미가 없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멀리 측면으로 보내야 돼요. 대각선 말고 완전 위로. 어. 완위, 위로. 오케이, 위로. 어. 위로. 어. 위로. 어. 위로 최대한. 위로. 좋아요. 나이스. 거리가 이렇게 거리가 되죠. 오케이. 봐봐. 아, 틈을 안 줘, 틈을. 아, 뭐 삼천도 가니. 이건 뭐 그냥 완전 퍼펙트네. 자, 여러분, 바로 밝혀진 그 패턴. 응? 응. 어, 어우, 씨, 저 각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 그, 어우, 그래도 방심은 금물이에요. 어. 한순간의 실수로 그렇게 됐으니까는 이 빵, 어, 퍼펙트하게 이겨야 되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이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음. 아차! 하하하! 끝! 어, 천이백 대 영 끝. 자, 끝났는데, 뭐 삼천까지 해볼게, 그냥. 어. 뭐, 이렇게, 뭐, 이렇게만 하면 되는구만, 뭐. 어. 그 대신 그래도 방심은 금물이에요, 항상. 우리는 방심을 하지 않았는데. 어. 벌렁, 벌렁. 천이백 대 영 이미 만들었잖아. 이미 끝났어. 자, 나이스! 거리가 더 벌어졌어! 샥뽕! <laughs> 자, 이렇게 방심이 금물이야. 한 번, 한순간에도 실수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음. 음. 음, 됐어. 이제 뭐, 이제 의미가 없죠? 똑같은 거야. 지금 똑같은 거, 열, 똑같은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의미가 없네요. 어, 아니, 왜냐면 하는 방법을, 어, 딱 발견했잖아. 측면으로 최대한 멀리 보내면 거리가 최대한 멀어지니까, 이거 사실 수학적인 게임이에요. 최단거리 구하기. 어, 항상 우리가 직선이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항상, 어, 잠깐만, 이거 살짝 위험한가? 오케이! 안 위험했어. 어. 어. 우리 직선거리가 최단거리잖아, 그지? 어, 이게 수학적인 거야. 이게 초등학생들, 어, 저기 뭡니까? 두뇌 개발이 조, 오호호호, 오이, 큰일 날 뻔했네. 저 놓쳤으면, 자, 그래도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위로 보냈어. 가자. 어, 자, 이거, 오, 오. 어, 차라리 부딪히자. 어, 거리가 너무 좁았어. 멀리 왼쪽으로. 어. 두뇌 개발. 학교 컴퓨터실에 바이러스는 퍼뜨리도록 해. 이렇게 하면은 거리가 좁아.
더 이상 의미가 없는. 밑에 도움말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 아무 의미가 없어. 조금 더 거리를 안전하게 벌려요. 오케이, 안전하다. 안전하게. 나이스 거리. 뿅타. <laughs> 간단하구만. 응? 응. 그래도 만드는데 고생했네. 어? 어, 요런 미니게임 같은 거. 아하! 어, 미니, 어, 큰일 날 뻔했어. 미니게임 같은 거 요거 잘 만드네, 시청자가. 어. 오케이. 착. 어, 잠깐만. 부딪힐까, 그냥? 아, 어, 어, 그거 버려, 버려. 어. 최대한 안전빵으로 해야 돼. 어, 버려, 버려. 어. 아니면 한순간의 실수가 이미 깨, 이미 지금 보너스 게임 중이야. 천이백 대 영은 끝났고, 어, 아예 그냥 삼천까지 채워버리고 게임 오버 쳐버려. 아, 잠깐만. 좀 그런가? 에이! 오! 오, 조금 위험했어. 어. 야, 이제 두 번만 더. 자, 두 번만 더 하고, 어, 게임 쪽 냅시다. 어. 자, 이거 초등학교 저학년 컴퓨터실에, 어, 하면 될 것 같아. 아이들에게 학습을 시켜주는 거야. 아, 요거를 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타지리를 어떻게 거리를 벌려야 될까 하는 그 전략과 전술. 초등학교 딱 일 학년용, 이, 어, 저학년용, 일, 이, 삼 학년용이에요. 음. <laughs> 잘 만들었네. 게임 귀엽게 잘 만들었네. 인제 봤네. 녹즙기 이름이 유린계승 녹즙기네. 음. 자, 부딪혀서 넘어지는 것이 이 게임의 핵심 포인트라고 친절한 전략을 구사해놨네. 아직 한 번 남았네. 어. 한 번은 뭐 그냥 먼저 가기만 하면 되잖아. 그지? 어. 어. 얼렁. <laughs> 얼렁. 자, 바로 섭렵을 했어. 바로 그냥. 자, 게임 오버!
나이스.
어, 나이스. 삼천 대 영. <laughs> 자, 타지리, 타지리 울 필요가 없어. 어, 자, 타지리 선수님에게, 어, 이렇게 슬플 필요가 없다. 나를 이기는 것이, 자, 이렇게 힘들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끝내도록 해요. 응? 어. 그럴 필요 없어요. 어, 자, 위로해 줍시다. 위로. 어, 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자, 괜찮, 위로, 위로 중. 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나를 이기는 거는 그렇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아, 고생했습니다. <laughs> 자, 잠시 이제 위로를 해줬고, 음. 자, 그래요. 어, 이제 다시 하지 말고, 녹즙 왕만이 옮기기, 어, 시청자가 제작한, 어, 게임 바로, 어, 두 판 만에 완전 섭렵한 채로 재밌게 간단하게 잘 즐겼네요.
늘.
예, 고생했습니다. 이 김성근 감독님 아무 그 의미가 없었네, 그치? 어, 전혀, 어, 게임하고 상관없이, 어, 나가라네요.
나가, 나가,
나가고 끝냅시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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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나가자. 나가. <laughs> 자, 나가 누르니까 나가졌네. 어. 자, 고생했습니다. 재밌었어요. 그래도 간단하게. 어, 뻥.